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세상 그 무엇보다 맑고 밝은 빛 여호와 하나님의 빛이니 주님의 빛 품고 나 따라가리. 주님의 빛 비추며 살아가리. 여호와 나의 빛 구원자 되신 주님, 나는 주님 한 분만을 찬양하리. 여호와 왕의 왕 생명의 능력 되시니 내게 두려울 것 전혀 없네. 세상 그 무엇보다 맑고 밝은 빛 여호와 하나님의 빛이니 주님의 빛 품고 나 따라가리. 주님의 빛 비추며 살아가리.
여호와 나의 빛 구원자 되신 주님, 나는 주님 한 분만을 찬양하리. 여호와 왕의 왕 생명의 능력 되시니 내게 두려울 것 전혀 없네. 여호와 나의 빛 구원자 되신 주님, 나는 주님 한 분만을 찬양하리. 여호와 왕의 왕 생명의 능력 되시니 내게 두려울 것 전혀 없네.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그 능력은 상상 그 이상이야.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나는 정말 깜짝 놀랐지 뭐야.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그 능력은 상상 그 이상이야. 하나님의 능력 알고 있니? 나는 정말 깜짝 놀랐지 뭐야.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그 능력 모여라 노래하자 외쳐보자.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못할 일 전혀, 못할 일 전혀 없네.
다 함께 사도신경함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63편 1절부터 7절 말씀이에요. 시편 63편 1절부터 7절 말씀을 함께 읽을게요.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시편 63편 1절부터 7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키즈 어린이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려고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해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기도할래요를 주제로 예배드리는 여름 성경학교 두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듣게 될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언제나 기도할래요 랍니다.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에게 따로 보내드리는 이과 말씀송을 꼭 들어보세요. 지난주에 우리가 어떤 말씀을 배웠는지 기억나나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지요? 그 기도가 바로 주기도문이에요. 어린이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주기도문으로 하나님께 기도해 봤나요? 그래요. 어린이 여러분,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를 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따라 해봐요.
오늘은 2과 언제나 기도했던 다윗에 대한 말씀을 들어볼게요. 자, 오늘 말씀 들을 준비됐나요? 어린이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처럼 기도의 모범이 되는 그런 기도를 할 수도 있지만, 우리들이 날마다 가족들과 친구들과 사소한 이야기를 주고받듯이 하나님께도 그렇게 짧은 기도를 자주 드릴 수도 있답니다. 어린이 여러분, 주아라는 어린이가 있어요. 이 어린이는 여러분과 같은 초등학생 2학년 어린이예요. 주아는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것을 말로 표현하는 것을 아주 좋아한답니다. 여러분도 말하는 것을 좋아하나요? 아침이 되었어요. 알람 소리가 울리고 주아가 벌떡 일어났어요. 아빠는 주아에게 아침으로 줄 토스트를 굽고 계셨지요. 주아는 눈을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서 부엌에 있는 아빠 옆으로 달려가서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곧 주아 생일이 돌아오는데 아빠가 주아가 좋아하는 선물을 사주시기로 약속하셨거든요. 무슨 선물을 이야기하면 좋을까? 주아가 한참 고민한 끝에 드디어 생각났어요. 그래서 아빠에게 그 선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무슨 선물을 달라고 할까? 주아가 고민 끝에 드디어 받고 싶은 선물이 생각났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아빠에게 그 선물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주아는 아빠 옆에서 받고 싶은 선물이 무엇인지, 왜 그 선물을 받고 싶은지, 또 아빠가 그 선물을 해주신다면 주아가 얼마나 행복할지 쉴 새 없이 종알대며 이야기했어요. 속사포같이 쏟아내는 주아의 말에 아빠의 머리는 빙글빙글 어지러울 지경이었지만 사랑스러운 딸의 수다에 그렇게 좋아 주아야 하며 아빠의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해졌어요. 주아의 수다는 엄마가 머리를 묶어주시는 동안에도 멈추지 않았어요. 어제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선생님께서 어떤 것을 칭찬해 주셨는지, 친구들과 얼마나 재미있게 놀았는지, 며칠 후에 피아노 콩쿠르 있는데 벌써부터 가슴이 콩닥콩닥 뛰고 긴장이 된다고 쉬지 않고 이야기하는 주아의 수다에 엄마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피었어요. 오늘도 주아의 제잘거림과 함께 행복한 아침이 시작되었어요. 어린이 여러분, 성경에도 주아와 같이 누군가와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다윗이에요. 다윗은 누구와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나누었을까요? 그래요. 다윗이 항상 이야기했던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셨어요. 다윗은 기쁠 때나 슬플 때, 힘들 때나 외로울 때나 언제나 하나님과 이야기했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63편 말씀은 바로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겨 유다 광야에 있을 때 노래한 시편이랍니다. 다윗을 찾아 죽이려는 사울왕을 피해서 광야로 도망갔던 다윗은 이때에도 하나님을 찾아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시편 63편 1절 말씀. 아멘. 어린이 여러분, 광야는 물이 없는 곳이지요. 그런데 다윗이 정말 광야에 있기 때문에, 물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일까요? 다윗은 마치 우리들이 목이 마를 때 물을 간절히 찾는 것처럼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도 목말라서 물을 너무 마시고 싶을 때가 있었지요? 그렇게 우리들이 목마를 때 물을 간절히 찾듯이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 이야기해 본 적이 있나요? 목마를 때 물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알지요? 우리에게 하나님도 그렇게 소중한 분이랍니다. 우리가 물 없이 살 수 없듯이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어요. 다윗은 하나님이 얼마나 소중하고 좋으신 분인지 알았기 때문에 시편 63편 3절 4절 말씀에서 이렇게 찬양했어요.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나의 손을 들리이다. 아멘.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찬양을 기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로 만드셨답니다. 이 세상의 어떤 생물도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해요. 오직 사람만이 하나님을 알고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답니다. 찬양은 바로 소리와 리듬이 있는 곡조가 있는 기도랍니다. 어린이 여러분, 기쁠 때도 찬양하고 슬플 때나 힘들 때도 찬양해요. 기도가 잘 되지 않을 때도 찬양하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식을 실컷 배불리 먹었을 때 기분이 좋고 만족하게 되는 것처럼 다윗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영혼을 그렇게 만족하게 해주신다고 노래하고 있어요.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시편 63편 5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우리 영혼을 만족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영혼의 양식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 우리들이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영혼을 만족하게 해주세요. 또 아까 주아가 어제 학교에서 있었던 일들을 엄마에게 시시콜콜 다 이야기했던 것처럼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나 하나님께 기도로 이야기했어요. 6, 7절 말씀을 같이 볼까요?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아멘. 다윗은 잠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도 하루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어요. 이제 여러분은 많이 커서 엄마 아빠와 떨어져서도 잘 자고 있나요? 우리들이 어릴 때는 엄마 아빠 품에 안겨서 이야기하다가 잠들 때가 많았지요. 아이들은 무슨 할 이야기가 그렇게 많은지 자기 전에도 이야기하고 또 아침에 눈을 떠서도 이야기하지요. 그렇게 우리가 잠들 때나 일어날 때도 엄마 아빠에게 이야기하듯이 다윗은 잠들기 전에도 새벽에 눈을 떠서도 하나님께 이야기했답니다. 어린이 여러분, 다윗은 양치는 목동이었잖아요. 밤중에 캄캄한 밤하늘을 보니 별이 총총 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다윗은 이렇게 노래했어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님의 이름과 영광이 정말 온 땅에 가득해요. 시편 8편 말씀. 아멘. 때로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이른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을 찾으며 간절히 기도했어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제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억울한 제 마음도 헤아려 주세요. 시편 5편 말씀. 아멘. 또 큰 잘못을 하거나 죄를 회개해야 했을 때는 시편 51편 말씀처럼 주님, 저를 쫓아내지 마시고 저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세요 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다윗을 미워하는 원수들도 있었어요. 그 원수들이 다윗을 힘들게 할 때 다윗은 그럴 때 시편 35편 말씀처럼 주님, 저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저 대신 싸워주시고 그들을 혼내주세요 하면서 마치 하나님께 투정 부리듯이 기도하기도 했답니다. 이렇게 다윗이 언제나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럼 어린이 여러분, 다윗은 어떻게 그렇게 매 순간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기도할 때마다 눈을 꼭 감고 손을 모으고 무릎을 꿇고 그렇게 기도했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도 기도할 수 있어요. 길을 걸어가다가 하나님 생각을 하며 기도하고 싶을 땐 어떻게 하지요? 걸어가면서도 기도할 수 있어요. 다윗처럼 잠자기 직전에도 기도할 수 있어요. 또 기분 좋은 일이 생겼어요? 나중에 기도해야지 하고 미루지 말고 그냥 그때 하나님 감사해요 하고 기도할 수 있어요. 또 여러분이 공부하다가도 기분이 안 좋거나 속상한 것이 생각나면 공책에 끄적끄적 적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이 기도가 될 수 있답니다. 어린이 여러분, 기도한다고 할 때 꼭 거룩한 이야기만 해야 한다고 어렵게 생각하는 어린이들이 있나요?
기도는 다윗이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도는 우리들이 이야기하듯이 쉬운 거랍니다. 기도할 때 정말 중요한 건 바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예요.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이 친한 친구와 이야기할 때 눈치를 보면서 격식을 갖추며 이야기하지 않지요? 어떤 말이든 편하고 쉽게 하잖아요. 하나님과도 그런 관계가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저 먼 하늘 어딘가에 계신 분이 아니라 바로 우리 곁에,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에게 귀 기울이고 계시니까요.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실 때 제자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부르라고 했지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맞아요. 하나님은 바로 우리 아빠 하나님이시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과 아주 아주 가까운 사이가 된 거예요. 어린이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시다는 것을 믿어야 해요. 여러분이 친한 친구와 속에 있는 마음을 다 이야기하듯이 우리와 친한 친구가 되고 싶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있는 기쁜 마음, 슬픈 마음, 외로운 마음, 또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마음, 속상한 마음들에 대해 모두 다 알고 싶어 하세요. 물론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다 알고 계셔요. 하지만 우리들이 친구에게 일어난 일을 친구의 입을 통해 직접 듣고 싶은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들이 직접 하나님께 이야기하기를 바라신답니다. 그래야 우리들이 하나님과 더 친해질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어린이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것이 어렵지 않겠지요? 지금부터는 친구에게 이야기하듯이 엄마 아빠에게 제잘제잘 이야기하듯이 그렇게 이야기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하나님께 하는 그 기도를 기쁘게 들으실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고 우리 마음을 누구보다도 더 잘 이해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들이 혼자 있는 것 같을 때도, 친한 친구조차도 날 이해하지 못할 때, 엄마 아빠도 내 마음을 몰라주실 때에도, 그때에도 하나님만은 우리 마음을 이해해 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세요. 그래서 다윗은 힘들 때 외로울 때 하나님께 그 마음을 기도로 털어놓았어요. 사랑하는 슈크키즈 어린이 여러분, 이제 언제 어디서나 어떤 순간에나 하나님께 기도해요. 조용히 마음속으로 기도해도 좋아요.
눈을 뜨고 걸어가면서 기도해도 괜찮아요. 친구들과 신나게 놀다가도 갑자기 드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또 여러분, 아프거나 가족들이 아플 때, 친구들이 내 마음을 아프게 해서 힘들 때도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기도를 듣고 계세요. 이제 언제 어디서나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진짜 진짜 멋진 믿음의 슈퍼 크리스찬 키즈 어린이들이 모두 되어요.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언제 어디서나 기도했던 다윗의 기도를 알려주셔서 감사드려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듣고 계심을 믿고 언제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우리들의 가장 친한 친구 되심을 알게 해주시고 기도를 어려워하지 않고 친구에게 이야기하듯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친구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며 준비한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저 높은 산과 넓은 바다 끝없는 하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작게 반짝이네. 매일매일 이어지는 긴긴 시간들도 우리 하나님 앞에 하루와 같네. 우리 하나님은 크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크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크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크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드려요. 매일매일 예수님과 함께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샬롬! 7월 21일 슈크키즈 광고를 알려드립니다. 어린이 여러분, 7월 한 달 동안은 기도할래요 라는 여름 성경학교 주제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었지요. 오늘 예배 후에는 이과 공과 활동이 있어요. 슈크미션 소식입니다. 7월 슈크미션은 여름 성경학교 참여하기예요. 어린이 여러분, 오늘 두 번째 시간을 마쳤고 세 번째 시간은 27일 토요일에 10시 30분부터 키즈실에서 있어요. 토요일 10시 30분 키즈실로 오세요. 또 마지막 시간은 28일 주일에 10시 반부터 키즈실에서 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성경학교에 꼭 참여하시고 혹시 몸이 아파서 오지 못한 친구는 영상으로 꼭 예배드리고 매 시간마다 보내드리는 말씀송을 함께 암송해 주세요. 보내드리는 공과를 가지고 만들기 영상으로 만들기도 함께 해보세요. 말씀송 암송을 한 어린이들에게 베라 아이스크림 쿠폰을 보내드립니다. 7월에는 여름성경학교 말씀송이 5개가 있어요. 주제 말씀송과 1과부터 4과까지의 말씀송을 매 주마다 한 가지씩 외워보세요. 찬양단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찬양단 어린이들은 예배 전과 후에 모여서 연습이 있어요. 이번 달은 여름성경학교 일정이 진행되는 관계로 예배 후 연습은 없습니다. 찬양단 공지를 참고해주세요. 27일 토요일에는 여름성경학교 3과가 진행되지요. 공과활동 후에 놀이활동이 있는데 물놀이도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 갈아입을 옷과 수건 그리고 미끄럽지 않은 신을 꼭 준비해서 오세요.
다음 주일 28일 주일에는 성경학교 사과 예배를 드리고 수료식으로 마쳐요. 어린이 여러분 10시 30분까지 키즈실로 오시고 마치는 시간은 1시 반입니다. 경기연회에서 주관하는 성경필사가 있어요. 어린이 여러분 미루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매일 써나갑시다. 집에서도 여러분 매일매일 여름성경학교 찬양도 부르고 기도하고 말씀송도 외우면서 다음 성경학교를 기대하면서 기다려요. 다음 주에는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요. 어린이 여러분 모두 모두 감기 조심하고 아프지 말고 한 주 동안 잘 보내요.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부끄럽지만 전할래. 널 사랑하는 내 마음을 부족하지만 예수님 명령하셨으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나도 널 사랑해. 친구야, 널 사랑해.